에러? 에러가 나온 척 하잖아.
저 일하시는 업무가 힘든가요?
저 패드로 일하는데요.
네. 얼마나 힘들어요?
조금요.
조금요. 월급은 얼만큼 받아요?
만불을 계산해야 되는데.
10,000불 받아요? 우와. 하루에 몇 시간 일을 하는데요?
10,089원. 계산해야겠다.
미안합니다. 계산하는 사람한테만 시켜서. 여기 근무한 지는 몇 년이 됐어요?
100억 원입니다.
어우, 그만두는 금이 들었나요? 왜 이렇게 비싸요?
어머, 이거 나와야지.
안 사요. 그거 비싸요. 돈이 없어요.
100억 9원.
100억 9원이라는 건 없고요. 100억, 맞네요. 100억 9원이 있네. 아, 미안합니다.
100억, 뭔가 100억 원이 없는 줄 알았어요.
9원은 깎아주면 안 돼요? 9원이 없는데 깎아, 1원 있어요? 거실에 돈? 9원이 없습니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 무서워. 천둥이다. 너무 무서워.
주인공이 무서우면 되나요?
무서워요.
<laughs> 혹시 집에 가서는 바퀴벌레 잡는 거 아닐까요?
천둥이 쳐서 너무 무서워요. 천둥이 너무 무서워요.
그렇군요. 어여, 계산하고 일찍 퇴근하세요.
선풍.
일찍, 일찍, 일찍 얼른 계산해 주세요. 그럼 고구마는 얼마예요? 만두가 이렇게 비싼데 고구마는 얼마나 더 비쌀까?
혹시 금액을 뻥튀기 하는 건 아니겠지요? 네. 근데 이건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 거예요?
610원.
네? 이거는 어떤 용도로 사용해요? 콩나물 장수요?
어어. 어, 700, 7,401원.
그 저기 꼬다리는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꼬다리라서 미안하지만 이런 단위는 깎아주던데 슈퍼에서 나 큰 데서는
9,000,
1원은 하지 마세요.
1,108, 아, 51,008원.
원은 하지 말라죠. <laughs> 저 여기 키도 계산해 주세요. 계산한 거 담아도 되지요?
100만, 100만 18원.
100만 18원이요? 1원은 하지 말라니까 그 집착이 크네.
카카오도 아코 깼어요.
네, 그럼 가서 냉장고에 잘 보관해 주세요.
깨요.
알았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
내가 주인 아닌데 주인은 인사도 안 하고 뭐 그래요? 혹시 여기 주인 아니죠? 주인 맞아요?
네.
아이, 참. 그 오늘 돈 얼마 벌었어요?
응? 에러? 어요?
에러가 났어요? 그럼 이거 다 계산한 거 에러가 나서 나온 돈 아니에요? 어쩐지 너무 비싸다 했어. 어쩌면 좋아. 얼른 다 물어내세요. 에러 나서 돈이 비싼 거, 그 금액이 비싸졌잖아요. 카드로 갖고 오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제 그만 퇴근하시나요?
노하우를 갖겠습니다.
집에 어디예요? 집에 가시는 거예요?
노하우를 가지고, 잠깐, 노하우.
엄마.
아무예요.
뭐야?
응.
또,
뛸까요?
네, 가지고 갔었어요.
아우,
네.
이거 돈을 안 낸 거라요. 다시 반납할게요.
그래요.
카드를 가져오기가 거북해서.
거북하다고요?
네, 엄청 거북해요.
자, <laughs> 터졌어요.
그 망고 참 맛있겠네. 그 배는 시원하게 꾸려. 나는 빨간 사과가 더 맛있겠다.
깨가요.
모자에 다 못 담을 것 같은데요.
깨가요.
우와, 이 배는 져주시면 안 되나요?
치야!
안 돼요.
치야!
<laughs> 알았습니다.
하겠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엄마, 엄마, 어떡해요. 어떡해요.
이제 퇴근하세요.
하엽다, 속다. 하엽다, 속해요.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 손님한테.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이까요, 이까요. 아.